안녕하세요. 오늘은 돼지고기 콩나물 볶음 수업을 할 거예요. 아마 돼지고기는 많이 볶아서 드셨지만 콩나물을 넣어서 돼지고기를 볶는 거는 좀 생소하지요? 오늘 저하고 같이 맛있게 돼지고기 콩나물 볶음을 만들어 볼까요? 우선 오늘 돼지고기 콩나물 볶음에 들어갈 주재료와 부재료를 설명해 드리겠어요. 우선 돼지고기 콩나물 볶음이니까 제일 먼저 돼지고기가 있어야겠지요. 이 돼지고기는 삼겹살이고요. 삼겹살도 좋으시고 아니면 목살도 괜찮으세요. 목살을 하셔도 괜찮으시니까 목살로 삼겹살과 섞어서 하셔도 괜찮아요. 이건 600g이고요. 그리고 콩나물 제가 깨끗이 씻어서 체에 받쳐 갖고 왔어요. 이건 300g에서 한 600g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콩나물을 좋아하시면은 더 많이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 돼지고기를 사과에 잴 건데요. 사과 100g을 강판에 갈아왔어요. 이거 갈은 걸 준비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일 먼저 이게 진간장인데요. 진간장 3큰술, 고추장 30g이고요. 여기에 된장이 좀 들어가야 돼지 비린내도 안 나고 괜찮거든요. 그래서 된장이 15g이고요. 고춧가루가 3큰술, 마늘이, 이게 마늘인데요. 마늘이 30g이고요. 옆에 노란한 거 있죠? 얘는 생강이에요. 생강은 5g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돼지고기는 이 들깨가루가 들어가야 돼지고기 잡내를 많이 잡아줘요. 그래서 들깨가루 1큰술, 여기 후추 4분의 1 작은 술인데요. 저희는 갈아 쓰는 후추를 쓰기 때문에 한 10번 정도 갈아주면 괜찮으세요. 얘는 맛술인데요. 맛술은 1큰술이에요. 맛술이 없으시면은 소주를 나중에 드시다가 남는 소주 있죠? 그 소주를 사용하셔도 돼요. 이거 1큰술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올리고당인데요. 저희는 올리고당을 안 쓰고 집에서 직접 만든 개복숭아를 쓰고 있어요. 얘가 개복숭아 50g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다 음식을 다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참기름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참기름 1큰술하고요. 여기 육수가 있어요. 육수가 집에 있으시면 괜찮으시지만 만약에 없으시면은 다시마물을 쓰시면 돼요. 다시마물은 만들기가 너무 쉽지요. 물이 팔팔 끓었을 때에 다시마 한 조각을 넣고 10분에서 20분을 그냥 놔두신 다음에 그 물을 쓰시면은 훨씬 맹물을 쓰시는 것보다는 감칠맛이 훨씬 나아요.
그리고 또 여기에 양파가 들어가야겠죠. 양파 100g에 이 고추가, 파란 고추가 있는데요. 얘는 청양고추예요. 돼지고기의 느끼한 맛을 잡기 위해서 청양고추, 좀 약간의 매콤한 청양고추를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 빨간 고추가 있는데요. 빨간 고추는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음식을 만들 때는 이 5가지 색상을 골고루 드셔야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드실 수가 있어요. 물론 고춧가루가 들어가고 고추장이 들어가지만 이 빨간 고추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더 먹음직스럽게 음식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빨간 고추하고 청양고추를 준비했어요. 그러면 준비는 거진 된 것 같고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하실 일은 여기 돼지고기 있죠? 돼지고기에 후추를 좀 넣으셔야 돼요. 사과를 여기다가 돼지고기에다가 넣으신 다음에 한 20분 정도 재워 놓을 거예요. 이렇게 주물주물 해 놓으시면 되겠어요. 주물주물 해 놓으시고요. 해 놓으시고 여기다 이렇게 한쪽에다 넣겠어요. 그런 다음에는 이제 야채를 좀 썰어줘야겠지요. 양파는 슬라이스 쳐줄 거예요. 슬라이스 쳐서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고요. 고추는 어슷썰기 할 거예요. 고추 씨를 빼셔도 좋으시고 안 빼셔도 돼요. 저는 오늘 씨를 빼지 않을 거예요. 어슷썰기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다지셔도 돼요. 그리고 이 빨간 고추도 어슷썰기 해줄 거예요. 다 썰어 놓으셨으면 이렇게 한쪽에 쳐 놓으시고요. 이렇게 놓으시고 다음으로는 이 소스를 만들 거예요. 저희 연구소에서는 주로 소스를 많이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여기 고추장 있죠? 고추장을 먼저 여기다가 소스 그릇에다 담아주시고, 간장 있지요? 간장을 넣어서 이 고추장을 좀 잘 섞어줄 거예요.
잘 섞어주시고요. 이렇게 잘 비벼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늘하고 생강을 넣을 거예요. 마늘하고 생강도 넣어주시고 고춧가루 있죠? 고춧가루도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보면은 저희는 개복숭아를 쓴다고 했잖아요. 개복숭아나 올리고당도 여기에 부어줄 거예요. 부어서 이렇게 섞어주시고 들깨가루도 넣어줄 거예요. 들깨가루도 넣어주시고 들깨가루도 넣어주시고요. 된장도 넣어줄 거예요. 된장도 넣어주시고 잘 풀어주세요. 골고루 잘 섞이도록 후추도 넣어주시고요. 맛술 있지요? 맛술도 넣어주세요. 맛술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잘 섞어주시고 아까 우리가 재놓은 돼지고기 있지요? 사과에 재놓은 돼지고기가 20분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 돼지고기에다가 지금 섞은 소스 있죠? 소스에 2분의 1을 넣고 2분의 1을 넣으시고 한 10분 동안 다시 재놓을 거예요. 2분을 넣으시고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재놓을 거예요. 고기는요, 양념을 다 넣고 이렇게 재놓으시면은 고기가 질겨져요. 돼지고기뿐만 아니라 소고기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모든 고기는 양념의 2분의 1만 넣으시고 이렇게 재놓으셨다가 음식을 만드실 때 넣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10분 동안 재놓겠어요. 소스에 잰 돼지고기가 10분이 지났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우선 가스에 불을 켜시고 불을 켜주시고요. 그렇게 하고 이 후라이팬이 약간 좀 데워졌을 때 이 돼지고기를 넣으실 거예요.
돼지고기를 넣어주시고요. 아까 준비했던 육수 있지요? 육수 70ml를 여기다가 부어서 잘 얘를 닦아가시고 같이 넣고 볶아줄 거예요. 센 불에서 하실 거예요. 센 불에 하셔가지고 얘가 팔팔 끓으면 뚜껑을 덮고 8분 동안 볶아주는 거예요. 지금은 아직 끓고 있지 않지요? 이렇게 힘드시니까 두 개로 이렇게 뒤지게 두 개로 섞으셔야지 하나로 하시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볶아줄 거예요. 뚜껑을 덮어주시고 8분을 팔팔 끓으면 중불로 줄여줄 거예요. 그렇게 하고 8분을 끓여줄 거예요. 이렇게 팔팔 끓고 있지요? 얘가 볶아주는데 끓고 있어. 이렇게 되면은 불을 중간에 줄이시고 뚜껑을 덮으신 다음에 8분 정도 볶아주는 거예요. 제가 불을 중불로 줄이겠어요. 가끔 중간에 뚜껑을 여시고 얘를 밑에 타지 않게 이렇게 한 번씩 볶아주셔야 돼요. 뒤집어 주세요. 뚜껑을 덮으세요. 돼지고기가 다 볶아져서 이제 양파하고 콩나물을 넣고 더 볶아줄 거예요. 콩나물 넣고는요, 콩나물 숨만 죽으면 되거든요. 콩나물을 넣고 볶아줄 겁니다. 콩나물을 넣으시고는요, 콩나물 숨만 죽으면 다 된 거예요. 너무 많이 익히시면 콩나물이 힘이 없고 아삭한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익히시면 돼요. 또 나머지 소스를 다 넣어줄 거예요. 맛있는 소리가 나지요? 콩나물이 거의 익은 것 같아요.
이렇게 콩나물과 양파가 어느 정도 익었으면 이제 고추를 넣을 거예요. 고추하고 참기름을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불을 끌 거예요. 청양고추는 익히면은 매운맛이 사라져버려요. 그래서 불을 끄시고 이제 예쁘게 한번 담아 보겠어요. 음식이 다 된 것 같아요. 맛있어 보이죠? 다 볶아졌는데요. 한번 접시에 예쁘게 담아 보겠어요. 빨간 고추랑 파란 고추도 좀 얹고요. 고기도 향이 너무 맛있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돼지고기 삼겹살과 콩나물 볶음을 하셔가지고 가족들과 맛있게 드세요. 오늘 돼지고기 콩나물 볶음 어떠셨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지요? 맞아요. 여러분들 집에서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돼지고기 느끼한 맛을 잡기 위해서 콩나물을 넣었거든요. 콩나물과 같이 돼지고기를 겸비해서 드신다면은 아마 느끼함도 없으시면서 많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즐겁게 만드셔가지고 행복하게 드세요.